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캐, 오늘은 오징어입니다.
어디입니다.
어, 오늘 게스트가 있, 게스트가 있는데요. 이따가 올 거예요. 아, 올 때가 됐는데, 오늘 지금 저는 어디선가 기다리고 있겠다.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저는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디 있어요?
저 잠깐만, 이, 아, 저 잠깐만, 어디 잠깐,
와, 어떻게 그걸 쓸 수 있죠? 저한테도 치트권을 주시다.
아니, 아니요. 마을만 찾아서,
그럼 제가 못 가잖아요. 티피 하세요.
아이, 티피, 어, 네, 티피에, 음, 순간, 누가?
티피 해주세요.
아이, 순간, 누가?
어, 티피 됐어.
어, 렉 걸려, 어, 저기요, 너무 렉 걸려요.
전, 어, 이거 미를 제가 남의 거를 캐고 있습니다.
네.
다시 심어주고.
심어주지 않아도 닭한테 죽을 수, 줄 수 있는. 여기 되죠?
어디 있어요, 님?
아이, 괜찮아.
죄송합니다. 제일 좋은 집으로 합시다. 대장간은 털어.
나 털었어.
야, 솔직히 하나 줘야지.
아이, 잠깐만.
솔직히 하나만 줘.
반, 반, 여기 하나. 그리고, 흑요석 여섯 개니.
야, 너 누가 하시네요. <laughs>
어, 여기,
아, 저희 둘이는 사촌 관계입니다.
여기, 네.
누가 동생이죠?
저도.
저죠?
저요, 저요.
어, 여기 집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저, 어, 그런데 저는, 어, 저는 대장간에서 많이 살았거든요.
어, 진짜 넓어, 봐봐.
전 요거 마크 대장간에다가 집을 마, 아, 잠깐만요.
잔말 말고 오세요.
지금 저, 지금 저 채팅 정리하고 있는데.
바로. <gasps> 얘 완전 사기예요.
어디, 어디요? 원래 밀은 거래요. 저기요, 잠깐만요. 다섯, 어, 처리.
이런 사기.
그렇다고 죽이는 거 너무하네.
안 죽었는데?
저기요. 여기 철 떨어뜨렸어요. 저기요.
어디요?
여기, 여기 와봐. 와봐요. 와봐.
이미 떨쳤잖아요.
여기, 여기.
일단 멈춰. 잠시만, 잠시만요.
여기요, 잠깐.
어, 그거 작업대 있어요?
작업대? 여기 일단 화로를 만들어야 하니까 여기 있는 집을 부십시다.
바로 있어요. 바로 있는데요?
두두두두두. 아니, 화로 말고 화로를 캐야 하니까 작업대를 만들고
작업대?
침대가 없네요. 저희 침대 없이 한번 살아봅시다.
안 됩니다. 침대 저가 포도 잠깐.
왜요? 하지 마.
네.
아, 치트 쓰지 마.
어, 잠깐만.
치트 쓰지 말라고.
아니, 아 그럼 야생으로 할 겁니까?
치트. 예.
예. 그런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어차피 쉬움이구나. 먼저 나무부터 캐옵시다.
쉬. 조금 쉬우? 평화로움 아니야?
어, 평화로움 아니었는데.
아, 너무 평화로움은 너무 재미없으니까 쉬움하자.
어, 쉬움.
야, 우리도 만약에 위험한 상황 있으면 제가 대비의 집을 만일에 대비해 몬스터가 나타나잖아요, 쉬움에도.
네, 몬스터는 나오죠. 몬스터는 기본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위...
그런데
독성 감자가 있어요, 저한테.
어, 이 독성 감자를 주세요. 제가 어디에다가
던져놨습니다. 아, 잘못했다.
저한테 주세요.
여기요.
어, 이 독성 감자를 물건 환물을 하겠습니다.
기다려봐. 했어요.
어디 어디 아, 집 안에 있구나.
여기 딱 점프, 점프, 오케이.
독성 어,
좀 그런 거 있어요?
네, 아이고.
나무 같은 거 캐세요?
이 독성 감자를 뭐로 만들어 볼까요? 다이아 이런 거 말고. 이걸 가 아니 싫다고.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
아니 우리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아빠 우리 하고 있어.
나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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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식.
어, 이 독성 감자는 버립시다.
자, 나무 좀 캐서 주세요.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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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이거 여기 위에다가 집을 지을 거예요, 제가.
여긴 나무가 어 집을 아 비밀하우스?
예. 왜냐면 혹시 대비해서
저는 먼저 저기 모르면 안 될까요?
문도 만듭시다. 내 거 어딨지? 보조 배터리.
뭘요?
잠시만요. 일어나 보세요.
잠깐만. 네.
음, 됐고 보조 배터리가 어디 있었는데.
아,
아, 망했다. 보조 배터리 없으면 안 되는데.
그럼 나갔다 오세요.
아니, 보조 배터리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요.
아니 그럼 나갔다 오세요.
잠시만요.
대장 나갔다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응. 응.
내 보조 배터리를 찾아야 돼요. 어, 여기 있다.
어.
충전기 있어요?
어, 음, 지금 뭐가 필요하지? 저기요, 뭐가 피?
아니요, 난 지금
여기 지금 먼저 나무 막대기 만들고. 이요, 어, 집이 어디예요?
제 옆이요.
어, 왜 여기에다가
그나마 제일 넓은 걸로 했습니다. 어? 뭐야, 내 거 다 사라졌어.
뭐야?
어, 내 거 다, 내 만든 그게 사라졌어.
뭐?
아, 자작나무 다 사라졌어.
자작나무? 피었는데?
여기 있다. 이십육 개.
아이, 이
아, 이십 개. 여기 우리 집이야.
조끼. 지금 이거 작업을 해봤습니다. 작업이 다 돼서 좀 더 하게요. 응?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 지금 테스트가 올 텐데. 올 거야. 응, 테스트가 올 텐데.
야! 너 어딨어? 야! 아까 전에 이거!
음, 좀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응.
누가 이 사람?
응, 응. 일로 와.
응.
지금 캐스트가 올 때 근데 감자야 한 개씩 더 해야 한다. 어, 으아. 응. 게스트가 말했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게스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게스트라고. 리나님이라 해, 그냥.
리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코코가 있어요.
아니 그냥 신경 쓰지 마셈.
너무 귀여워요. 털이 포들포들.
푸들.
푸들이니까 부들부들 하겠죠?
푸들푸들해서 푸들이라 보들보들. 아재개드. 아재 떼드.
털이 푸들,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부들이에요.
부들, 푸들이기 때문에. <laughs> 너도 그러잖아.
여건 인정. 감자 후라. 한 세트 모았다 감자 이거지.
네. 근데 너 치트 쓰지 마.
응, 나 안 썼어. 아, 이거 방금 전 썼구나. 열다섯 개의 감자. 아, 포도도 그래.
응, 그랬어, 안 그랬어?
아이, 저기요, 이 사람이었나?
아,
아예.
코코야. 코코야. 네, 안녕하세요. 뭐예요?
아, 이 사람이랑 이제 못. 어, 감자 많이 에메랄드 몇 개인 줄 알아요, 저?
네, 제 할 거 없고요.
음. 아, 감자 열여덟 개 뭐야, 이 사기꾼은. 열, 아, 열여덟 개, 열다섯 개 있는 사람 없나? 감자가 오십삼 개나 남아.
집 보세요.
안녕하세요.
집 들어와 보세요.
아, 이 사람 누구야?
집 들어와 보세요.
아, 저 지금 거래하고 있어요. 농, 농사 다 하고. 저, 어, 지금 비 오네요. 렉 걸리니까 날씨 맑음 해주겠습니다. 어, 열려.
집 들어와 보세요.
아, 저 지금 농부여서, 아, 못하지.
여기는 어딘가요? 여긴 집이죠. 그 집이 어딘가요?
집은 왜 말해야 하냐고요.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 넌 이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지금 신기파트 하는 것 같은데?
에, 아니야.
깜짝이야.
왜 깜짝 놀랐나요?
아니, 갑자기 뒤를 돌아보니까 다치려고.
오는 모습이. 내 소지품, 내 소지품 안에다가 넣어놔야지. 어디있지? 우리 집이? 우리 집이.
야, 신비아파 탄다.
응.
내 말 맞지?
응. 도도, 도도, 로로로. 응? 응. 잠깐만, 다 있다. 후후후. 응. 요거, 이거 마치겠습니다. 지금 일 화 한 거고요. 어, 일 화 한 겁니다. 안녕.